네, 이번에는 구독자님 질문에 답변 드리는 시간입니다. 어, 스톰님께서 질문을 주셨고요. 카프 슬리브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제가 우선 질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티런님 안녕하세요. 달리기를 하다 보니 이런저런 용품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가는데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좀 눈도 가고 손도 가고 그렇죠. 요즘 종아리를 압박해주는 카프 슬리브의 효과에 대해서 조금 궁금합니다. 혹시 카프 슬리브라면 피로도를 낮추는데 조금 도움이 될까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 드릴 건데, 카프 슬리브라는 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요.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종아리를 압박해주는 제품입니다. 이게 아주 긴 양말 있죠. 종아리 이상까지 올라오는 그런 긴 양말인데 양말이 없고 종아리 부분만 이렇게 감싸주는 원통형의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리고 이, 이게 이제 종아리, 종아리를 이렇게 압박해주는 걸 카프 슬리브라고 하고요. 종아리 말고 다른 부분도 압박해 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은 그냥 컴프레션 뭐 이런, 이렇게 불리나요? 그런 이름으로 불리는 제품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릎을 이렇게 압박해 주는 데도 있고, 허벅지를 압박해 주는 곳도 있고, 팔을 압박해 주는 제품들도 있고, 또 운동마다 그게 압박하는 부위가 조금 달라요. 저희는 달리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종아리 쪽을 많이 쓰시는데, 다른 운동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부위를 많이 이렇게 압박해 주는 컴프레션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혹은요, 아예 이제 아예 상체 전체나 하체 전체를 압박하는 그런 컴프레션 제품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어떤 뭐 카프 슬리브나 컴프레션 제품들에 대한 효과가 상당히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아직까지 결론을 내기에는 조금 성급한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저는 뭐 결론을 내기보다는 제 경험을 토대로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말씀하신 것처럼 종아리 컴프레션, 그냥 카프 슬리브를 주로 좀 사용을 했고요. 지금은 현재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쭉 사용하다가 지금 쓰지 않고 있는데요. 자, 이런 컴프레션 제품들의 효과를 해당 제품의 어떤 박스라든지 뭐 그런 데 보면은 설명서 같은 것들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효과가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회복력이 좋아지고, 뭐 피로가 줄어들고, 혈류량이 증가가 되고, 붓기도 좀 줄어들고, 근력이나 지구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뭐 그것 이외에도 뭐 온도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한 효과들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긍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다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한 어떤 그 연구자료, 그러니까 운동선수의 퍼포먼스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연구자료 혹은 논문자료 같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 살펴보면 좀 상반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의미 있는 효과가 있었다라는 그런 연구들도 있고요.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도 굉장히 서로서로 많이 있어요. 둘 다.
어, 이 연구들이 보면은 의미 있다라고 하는 연구들은 또 이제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로부터 지원을 받고, 사실 그 지원을 받는다는 게 나쁜 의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만든 제품이 효과가 있는지를 이런 전문적인 뭐 대학교나 전문가, 의료, 의료기관이라든지 혹은 전문가들의 연구를 통해서 입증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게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런 제품을 만드는 쪽에서 지원해서 한 그런 연구 결과들은 대체적으로 좀 좋다라고 나와 있고요. 어, 다른 연구기관들이라든지 혹은 뭐 나이키 같은 대형 브랜드에서도 이런 조사를 했어요. 근데 나이키에서 조사한 것도 어, 차이가 없다, 유의미한 차이는 없다라는 어떤 연구 결과들을 내고 있거든요. 어, 어쨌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뭔가 뭐랄까요, 제가 저처럼 방송을 하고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이게 무조건 좋다, 아, 그렇지 않다라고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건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저는, 어, 제 경험을 토대로 좀 얘기를 드릴 텐데요. 저는 다른 거는 잘 크게 차이를 못 느꼈어요. 다른 건 차이를 못 느꼈지만 딱 하나, 정말 딱 하나 제 입장에서 이런 카프 슬리브의 효과를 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떨림입니다. 떨림. 제가 이전에 체중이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뭐 구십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막 이렇게 막 후반부까지도 막 쭉 올라간 적도 있고 굉장히 체중이 많이 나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몸 여기저기에 살이 굉장히 많았고요. 종아리도 당연히 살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저는 종아, 종아리가 좀 튼실한 편인데 체질상 그렇지만 거기다가 살까지 찌니까 훨씬 더 종아리가 진짜 이렇게 무슨 <laughs> 장독대 하나가 이렇게 종아리, 종아, 종아리가 아니고 장독대가 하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종아리도 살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달리기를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런 배에 있는 살이나 허벅지에 있는 살, 그다음에 팔에 있는 살, 종아리에 있는 살 이런 것들이 달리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출렁거립니다. 아무리 이제 수직 진폭을 최소화한다고 하더라도 달리기라는 운동이 어쨌든 앞으로 나아가면서 몸은 세워져 있고 몸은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수직 운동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게 얼만큼 부드럽게 가느냐 뭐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는 것이지. 그리고 몸에 충격이 아예 안 오는 것도 아니죠. 그러다 보니 달리기를 할 때마다 이런 살들이 위, 아래, 위, 아래, 팔 같은 경우에는 뭐 좌우로 이렇게 계속해서 출렁출렁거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굉장히 힘들어요. 피곤해요. 어, 그리고 에너지 소모도 굉장히 뭔가 많이 된다라는 그런 기분이 좀 들었습니다. 이게 뭐 정확하게 측정해 본 건 아니지만 그런 기분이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카프 슬리브를 딱 했는데 뭔가 종아리가 흔들리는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이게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 뭔가 줄었다라는 느낌, 뭔가 종아리, 내 종아리가 탄탄해졌다는 그런 기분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 할 때 조금 저는 굉장히, 조금이 아니죠. 저는 꽤 쾌적하게 달리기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 체중이 줄어들고 난 다음에는 그런 효과를 크게 느끼지 못했어요. 굉장히 살이 많이 쪘을 때 느꼈고요. 그리고 운동의 효과도 저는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굉장히 뭐 전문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굉장히 좀 빡빡하게 운동하는 사람은 아니고 fun run 위주로 하다 보니까 운동 효과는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느끼지 못했어요. 어, 근데 이제 또 문제가 이게 저처럼 살이 찐 사람들, 예전에 체중이 많이 나갔던 사람들이 착용할 때가 굉장히 힘들어요. 정말 빡빡하거든요. 힘들고 세탁해야 될 거리만 계속 늘어나고 사실 가격도 그렇게 만만치 않더라고요. 굉장히 생각보다 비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후로는 구매는 저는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좀 저는 운동 효과가 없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사실 힘듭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제가 뭐 기록에 썩 좋은 사람도 아니고 굉장히 퍼포먼스적인 그런 운동을 하거나 거기에 집중하면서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록적인 측면이나 퍼포먼스 측면을 이야기하는 건 제가 감히 그런 얘기를 드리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딱 하나 제가 확실히 효과를 본 부분은 체중이 많이 나가고 살이 좀 많으신 분들은 카프 슬리브든 아니면 상의 컴프레션이든 이렇게 몸을 딱 잡아주는 제품이 있죠. 그런 제품을 사용하셨을 때 확실히 달릴 때 그 출렁거리는 느낌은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상의 컴프레션도 제 몇 벌 있어요. 상의 컴프레션은 몇 벌 있는데요. 이것도 딱 이렇게 입으면은 조금 갑갑한 기분이 좀 들기는 하는데 이 뱃살이 <laughs> 이제 뱃살이 많은 그 타이밍 있잖아요. 이렇게 배가 좀 출렁거리는 타이밍에 그걸 딱 입으면 배를 약간 조여주는 느낌이 들어서 답답하긴 하지만 한편으로 뛸 때 배가 이렇게 출렁거리는 느낌을 줄여주니까 그런 것들이 달리기 할 때 조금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저의 입장에서는 그런 측면 때문에 피로도라는 측면에서 약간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좀 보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살이 출렁거리시는 분들은요, 그것 자체가 달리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힘들거든요. 그 진짜 너무 힘듭니다. 이건 경험해 보신 분, 날씬한 분들은 잘 못 느끼시는 그런 건데요. 그런 출렁거림을 없애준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있었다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또 반대로요. 어떤 분들은 이게 너무 쪼인다. 그리고 달리기 할 때 해당 근육이 쪼이고 막 탱글거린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오히려 달리기가 힘이 안 나더라. 더 힘들더라. 이런 얘기를 하신 분도 계셨고요. 뛰다 보니까 나중에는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아서 힘들었다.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물론 약간 너무 압박이 심한 걸 쓰신 경우도 있긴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깝깝함을 느끼셔서 오히려 운동 퍼포먼스가 또 떨어지는 분도 계세요. 이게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아, 이게 진짜 사람마다 다 다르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거 뭐 그거 말고도 뭐 다양한 장점들을 얘기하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그런 장점을 체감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굉장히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반면 별로 차이가 없어가지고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또 마라톤 선수나 다른 운동 선수들 보면 전체적으로는 컴프레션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특히 대회 때는 더더욱이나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또 한편으로는 그분들은 이미 몸 자체가 완성형이에요. 몸의 근육 자체가 이미 컴프레션이에요. 뭐 완성형이라서 딱히 사실 이런 보조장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훈련할 때 뭐 부상을 예비, 예, 예방하는 정도 수준에서 쓴다든지 이런 경우도 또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여기에 대해서는 연구들이 워낙 상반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요. 일단 써보셔야 돼요. 써보시고 내가 좋으면 좋은 거고 내가 안 좋으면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장비 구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때 그런 얘기 많이 드렸어요. 일단은 저렴한 제품 하나 쓰세요. 사세요. 그래서 써보시고, 물론 저렴한 제품은 효과가 비싼 제품보다 아주 좋진 않겠지만 없는 건 아니거든요. 저렴한 제품을 한번 써보시고 그 약간의 차이지만 그런 차이가 좀 느껴지신다. 어, 이거 나랑 괜찮, 굉장히 좀 잘 맞을 것 같은데? 라는 판단이 되신다면 그때 이제 아, 가격이 조금 있는 고급 제품을 써보시고, 그 여러분이 사셨던 그 제품 있잖아요. 좀 저렴한 제품, 그 제품은 잘 세탁을 하셨, 하셨다가 주변에 계시는 다른 분들 중에서 혹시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 계시면 한번 써보라라고 잠시 빌려주신다든지 요렇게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구매를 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뭔, 뭐다? 좋다 나쁘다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상당히 힘들고 사람마다 다르고 하다 보니까 네, 일단은 저렴한 제품 한번 써보시고요. 체감해 보시면 좋겠고, 저의 개인적인 경험은 예, 살이 많이 찌신 분이라면 살이 출렁거리는 걸 막아주는 건 상당히 괜찮았다. 좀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